6월 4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믿음으로 말미암은 의로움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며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예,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데 어떻게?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근데 그리스도의 말미암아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주어졌고 그 대속함이 우리에게 주어져서 의로워졌는 우리가 그 하나님 그런 영광을 바라는 것입니다. 매우 농축된 글이기 때문에 우리가 본문을 잘 읽고, 그러나 전체를 하나 요약해서 하나를 붙들게 되어지면 적용을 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문단, 우리는 환난 중에도 즐거워합니다. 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이루기 때문에. 그 소망이 어떻게 주어지느냐? 성령이 우리 마음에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생겨나는 거죠. 성령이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알게 하시고, 그 사랑하심이 그리스도를 보내신 것을 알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또 소망이 이루어진 걸 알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습니다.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께서 죄인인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자, 네 번째, 우리는 하나님 안에서 화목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었고, 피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의 구원을 받았고, 원수되었을 때 하나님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화목하게 되었고, 아들의 살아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셨습니다. 결국은 하나님과의 화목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의 화목의 형태가 예배인 것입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을 예배하기까지 그 단계를 그냥 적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사랑하심, 죄인을 사랑하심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방법이 예수님을 보내신 것이고, 또 그 다음에 성령님이 그 예수님에 대해서 발생합니다. 그리고 소망을 갖습니다. 그 죄인을 사랑하심에 대한 확신, 의로운 자로서의 당연한 권리들을 알게 되지요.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본문에는 아들이라는 말이 없습니다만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즐거워하는 삶은 환난 중에 있는데 인내하게 하시고 이루어 가시죠. 그래서 나중에는 하나님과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어쩌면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하는 이것들이 최종 목적이고, 그리고 이 목적을 위해서 이렇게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전체가 여기 뒤를 붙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이거를 이렇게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나님을 예배하기까지. 자, 그러면 예배 단계가 이렇게 되어지면 이 안에 하나님 예배 단계 성부, 성자, 성령으로 또 나눠볼 수 있겠죠. 사랑하심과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 성자의 대속하심, 성령의 교통하심이 그 교통을 통해서 우리는 소망이 이루어지기까지 삶을 살아가는 것이고요. 그렇다면 삶의 중심으로 다시 예배 단계를 나눈다면 환난과 말씀과 찬양이 있다면 환난은 갈망의 예배, 하나님을 목말라 하는 거, 그리고 이제 근데 말씀으로 그리스도를 아는데 진리의 예배, 그리고 찬양 이루어 주심을 위한 승리의 예배. 이제 이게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화목한다는 것은 성부 하나님의 사랑하심에 대해서, 대속하신 은혜에 대해서, 그리고 그것을 하나님이 성령이 이루시는 그 모두를 다 포함하는 것이죠. 그래서 로마서는 이렇게 우리가 한 단순한 한쪽에만 치우치는 게 아니라 논리적으로 이렇게 전체적 단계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 예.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연단을 통해서 있고 결국 소망을 이루는, 그리고 여기서 소망을 이루어 가는 거죠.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 어디에 또 우리의 마음이 담겨 있을 수 있지만 이 전체에서 우리가 이런 긴 과정 속에서 오늘 하나님 자녀 삼으시고 예수를 알게 했으므로 반드시 이기는 삶을 살게 될 거라고 믿습니다.